자, 날씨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좀 흐리지만 오늘은 비는 안 옵니다. 오늘 어떤 행사가 있냐 했더니 13회 오류골 어울림 문화축제가 있습니다. 자, 스크린 잘 설치해 볼게요. 자, 버들, 요 버들나무잖아요. 버들문화제 10월 행사네요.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오류동 어울림마당 문화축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일단 낮에도 행사 한번 했고, 저녁에는 요 위에 에어 스크린을 올려서 영화제를 하려고 합니다. 옥스퍼드로 된 것도 있는데 100% 날아갑니다. 그래서 PVC로 된 걸로 지금 바람 넣고 있습니다. 끝까지 넣자, 끝까지. 팽팽하게 넣고 그 다음에 붙이게요. 자, 스크린을 붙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천이라서 좀 실망을 했는데 탄성이 엄청 좋네. 붙이기 좋네. 이게 만약에 이것도 PVC였으면 붙이기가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접착이 엄청 강하네. 한번 붙이면 뛰기 만만치 않다. 자, 여기 시민공원에 에어스크린을 설치했습니다. 벌써 이 어르신들이 오늘 애들 거 준비되어 있는데 어르신들이 이렇게. 자, 에어스크린인 200인치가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자, 맞은편에는 이렇게 지금 이 느티나무라서 버들나무, 버들 영화관이 이렇게 준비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자, 영화관을 위해서 사운드킹. 자, 1200짜리 양쪽에 받쳤습니다. 자, 이제 음량을 좀 설치하고 영상을 연결. 안 보인다. 자, 어제 폭풍은 다 지나가고 맑은 하늘에 우리 오늘 서울 구로구에 있는 오류동의 오류 2동 2마을 마당에서 버들문화영화관을 10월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화 상영으로 슈렉 무료 팝콘을 주고 쿠폰 쉼터 체험 부스 경품 추천이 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잘 준비해 놨습니다. 일단은 200인치 너무 큰 거 필요 없다 해서 적당한 크기로 했습니다. 더 큰 거 있는데 <laughs> 일단 이렇게 준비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저 프로젝트를 이렇게 준비해 줬네요. 자, 그리고 오늘 노트북을 옆에서 자, 이렇게 틀어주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사운드를 저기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준비하고, 뭐 오늘 영화만 합니다. 마이크도 안 써요. 그렇지만 이렇게 가지런하게 잘 정리해서 진행해 주려고 합니다. 오늘 모쪼록 행사 잘 끝나길 바랍니다. 자, 한번 서서히 시작해 볼까요? 천이 암막이어야 되는데 암막이 아니라서 뒤쪽에 반사가 다 됩니다. 뒤쪽에 이렇게 스텝 줄이고 캐노피가 흔들리는 걸 좀 방지하게 이렇게 후면에 하고,
에이.
아직 6시라서 조금 밝은 느낌이 있지만
벌써 몇 년째예요. 그러다 결국 동차 되겠죠.
아무리 그래도 왕국 전체를 넘기는 건
저런, 딸보다 왕국이 훨씬 소중한가 보네.
이렇게 뒷면이 반사되는 부분이 조금 보입니다.
아니, 내 딸보다 소중한 건 없어.
그래도 서서히 밝아지고 있습니다.
어서 피피 어서. 오, 우리 귀여운 보스 응가에 한번 볼까요? 어우, 그 도깨비 주니어답게 지독하네. 코가 다 물러질 정도야. 잠깐, 잠깐, 아, 신발 못 시키겠어.
자자, 용이 다리 밑을 지나고 고리를 통과해서 결국 성에 도착했대요.
그렇지! 겨울 건너 강을 언제든지
바깥 화장실 막혔어요.
공주는 도깨비로 변.
잘 되고 있습니다. 현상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우, 바깥 영화관 팝콘 먹지 못하지.
동키, 노래 좀 그만하면 안 되겠니? 동키!
밤이 깊어갑니다. 깊어가는 밤.
야, 내 계약서는 뭐해?
자, 이렇게 안 밀리도록
봐, 고마워. 잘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텐트를 딱 붙여놨어요.
마무리 아니야? 됐다! 랑정세 진한 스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뭐 스키? 이리 내려봐. 야, 내 부인이야. 말 조심해. 동키!